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껏 해봐야 딱 중간 가겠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불어.
적을
샤오수 챌린저 카밀 제이스 이렐리아 프로겠죠 이러면? 왜 캠 방송 안 하냐고요? 게임할 때 캠 키면 집중이 잘 안 돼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제가 밑에 얼굴 띄워드리는 거지 않습니까? 얼굴 띄워드리는데 제가 캠을 키고 하면 집중이 안 돼요.
폭력에 휘말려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까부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도 없으면서. 라인이 문제죠 이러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껏 해봐야 딱 중간 가겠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들은 도를 넘었어. 아닌 죽음을.
죽텔죽 이 자식아. Hi 페이커.
과거의 죄들.
Hi.
주문을 고스란히 지는
이길 수 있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았어. 에코를 못 믿었다 내가.
오랫동안 방랑했지.
챌린저 카밀 병 느끼게 하기 성공? 저는 이번에 유리한 것 같아요. 진 적이 없어.
확실히 나아가야 하지.
진 적이 없습니다.
근심을
카밀이 이러면 꿀열매 뭐러 가나? 뭐 도망가면은 먹고 빠지면 되죠. 저만은 돈다고. 어차피 카밀은 이 라인 다 못 밀어요. 만약에 이렐리아였다 그러면 지금 이건 벌써 다 밀고 있어. 카밀은 라인을 밀 수가 없다.
카밀이 다재다능한 챔피언이긴 하지만 라인전이 센 편은 아니거든요.
희생당한 이들의 복수.
5시짜리요? 누구일 것 같아요? 맞춰보실? 금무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! 금무기.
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방법.
오랫동안 방랑했지.
끊어버리기.
지금은 전쟁이지.
생중입니다.
이렇게 뒤로 빼는 거예요. 왜? 카밀 궁거리가 나오면 안 되니까 뒤로 빼버리는 거예요. 뒤로 빼버리면 궁을 쓸 수가 없죠, 카밀은. 그러다 예전에 시작하면 여기 와드 항상 박았을 때 기억남? 요즘은 바위게 늦게 나와서 안 박는데 여기 와드 박을 때 여기 대기하다가 와드 많이 좋았지?
선택지 내가 내 쪽 아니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탈론 궁 없었으면 잡았는데 탈론이 궁이 있어가지고 까비. 근데 미드 밀 수 있으니까 괜찮네. 탈론 궁이 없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궁 없이는 안 오네요, 역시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신 보지 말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. 백스가 좋은 타이밍에 잘 왔네.
적이 제압되었습니다.
또 에코 있는 대로 빼줘서 잡고 나머지는 에코한테 맡깁시다. 왜 이렇게 유리할 때 안 잘리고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해. 이러다가 지는 판 되게 많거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끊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폭력의 끝나는 건 공격입니다.
아, 끈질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걸 살아가? 개사기 챔프인가?
눈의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하는 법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격하지 마.
적을 처치.
아, 승전보가 안 들어왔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중만이 스테락 가면 되겠다. 탈론 없어서 먹을만한?
과거의 진도.
뭐 딱히 독살 안 갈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거 갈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백스 공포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야, 백스 세다.
에라이. 그만 벌써.
아, 저 공포 씨 개사기야 백스. 이 리븐 같은 돌진이 많은 애들한테 이 백스가 너무 까다롭다. 어쩌면 바론시아 잡아놨네.
희생당한 이들의 복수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씨,
공격하지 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백스 개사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정수는 안 간지 너무 오래됐다. 요즘은 정수가 갈 자리가 없어. 그냥 완벽한 요우무 하위 호환. 정수는 요우무의 쌉 하위 호환이죠 그냥. 아, 18점 너무 달다. 점수 잘 주네.